최근 베테랑 여가수 주현미는 이찬원의 가족을 방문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준 이찬원에게는 큰 힘이 되었을 이 선배의 방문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찬원의 어머니는 지난 십 년 동안 자궁경부암과 싸워왔습니다. 이찬원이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어려운 병마와의 싸움은 그를 언제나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겪은 고통의 시간 속에서 그의 음악이 되어준 팬들과의 사랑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주현미 선배가 이찬원의 가족을 방문하였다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주현미는 이찬원 가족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깊은 동정을 표하며 그들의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이찬원에게 응원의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가 이렇게 힘든 시간을 견뎌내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지원 덕분입니다. 주현미는 그의 어머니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며 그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은 주현미 선배의 방문에 대해 감동을 금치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선배님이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게 큰 힘이 됐습니다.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힘든 시기를 이겨내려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한 어머니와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하며 앞으로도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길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찬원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곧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주현미 선배의 따뜻한 행동에 대해 감사와 존경을 표하며 주현미 씨의 마음이 정말 아름답다, 이찬원의 어머니가 빨리 회복하시길 바란다며 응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들은 이찬원의 가족이 겪고 있는 고통을 함께 나누고 그의 음악과 사랑이 세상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찬원의 팬 커뮤니티에서는 최근 감동적인 이야기도 나누어졌습니다. 한 십오 세 소녀는 외딴 시골에서 이찬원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이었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그녀는 이찬원의 앨범을 사고 콘서트 티켓을 사기 위해 돈을 절약하며 매일 조금씩 꿈을 키워갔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에게 손편지를 보내며 그의 음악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고 언젠가 한 번만이라도 그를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는 소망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그녀의 편지를 받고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보냈습니다. 그의 사인이 담긴 자켓과 따뜻한 손편지는 그 소녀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그 후 소녀는 병을 이겨내겠다는 다짐을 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찬원의 작은 행동이 그녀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 그녀는 병을 극복하며 다시 한번 이찬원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팬들이 아이돌을 향한 사랑과 존경의 깊이를 증명하는 동시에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에게 큰 기쁨과 위로를 주는 중요한 힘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은 음악과 사랑을 통해 세상에 많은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앞으로도 그가 전할 음악과 메시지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찬원에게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친절함과 진정성에 감사하며 그의 음악이 전하는 따뜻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앞으로도 그의 음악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를 기대합니다.